난청은 환자를 사람과 세상으로부터 멀어지게 합니다. 세상이 멈추고 세상의 모든 활력이 사라진 것 같아지죠. 본 환자는 뇌막염으로 인한 석회화로 달팽이관이 3개월을 넘기지 못할 겁니다. 오늘 수술은 석회화된 달팽이관을 뚫고 전극을 삽입해야 되는 매우 어려운 수술이 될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환자가 친구들과 가족들 목소리를 다시 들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합니다. 아셨죠?
교수님, 제가 병원에 방문해 보니까 인공와우를 하고 있는 걷지도 못하는 아기들이 많이 있던데 도대체 그 아기들은 생후 몇 개월에 수술을 하는 건가요?
네네. 7개월, 8개월 때 수술하는 꼬마 친구들이 꽤 됩니다.
왜 그렇게 어린 아이들에게 수술을 하시나요? 위험하지 않나요?
보면은 여기 보시다시피 2000년도에 돌에 되는 아이, 그러니까 12개월까지, 12개월 정도 되는 아이를 수술할 수 있게 만들어 놨던 게 2000년도에 가능해졌거든요. 미국에서는. 그리고 2020년도가 돼서야 9개월에 되는 아이도 수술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았고, 미국의 이런 FDA 기준은 굉장히 까다로운 것이 또 사실입니다. 136이라는 공식이 있거든요. 첫 달에 screening, 석 달까지 청력을 완벽하게 평가를 하고 6개월 이전부터 재활이 들어가야 된다는 그런 공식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6개월 이전에 효과적으로 청각 재활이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는 게 이제 기본적으로 아이가 정상적으로 언어 재활이 되려면 해야 되는데, 아시다시피 심도 난청, 그러니까 90데시벨, 100데시벨, 110데시벨 이런 친구들은 보청기를 써도 효과적인 청각 재활이 안 되거든요. 따라서 보통 우리가 추구하는 136의 방식에 만족을 시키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에게 최대한 빨리 인공와우 수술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 필요성은 예전부터 많이 제기가 되어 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일부 비록 미국의 FDA에서는 그러니까 보험 하에서 수술하는 기준은 2020년까지도 이제 9개월까지밖에 안 됐지만은 실제로 이제 자기 돈을 내고 수술을 하는 그런 미국의 꼬마 친구들도 많이 있었고, 호주에서도 그런 친구들이 많이 있어서 그 데이터를 보면은 9개월 이전, 그러니까 7개월, 8개월 때 인공와우 수술을 한 심도난청 아이와 9개월 때 이제 인공와우 수술을 받은 그런 심도난청의 아이들의 언어 평가 결과에 차이가 있다. 언어 결과에 차이가 있다. 이런 논문들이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분당서울대병원에서도 여러 가지 이제 엄격한 그러한 검사들을 통해서 생후 7개월, 8개월 때 이제 수술을 하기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면, 결과를 좀 보시면 7, 8개월 때 수술한 친구와 9개월 때 수술한 친구들의 차이를 보면은, 9개월 이후에 수술한 친구들 차이를 보면은, 보통 우리가 얘기를 할 때 듣는 언어가 있고요. 그러니까 말을 이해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말하는 언어가 있거든요. 듣는 언어를 수용 언어라고 얘기를 하고, 말하는 언어를 표현 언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여기 보시다시피 7개월, 8개월 때 수술한 아이들의 수용 언어, 그러니까 듣는 언어의 이해력이 9개월 이후에 수술한 아이들보다 월등하게 좋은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이 아이를 좀 키워서 열심히 재활을 해서 두 돌이 됐을 때 언어 발달이 어떻게 되는 걸 봤을 때 보시면은 7개월, 8개월 때 수술한 친구들은 그냥 정상적인 아이예요. 그러니까 양쪽을 다 잘 듣는 아이랑 전혀 차이 없이 똑같은 능력에 듣는 언어를 이해하는 그러한 성적을 보이는 반면에 이제 9개월 이상 되는 때 수술한 친구들은 이제 그렇지 못한 거죠. 그런 이유로 인해서 저희 분당서울대병원에서는 7개월, 8개월 때 수술을 많이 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다시피 그렇게 이제 해서 저희 분당서울대병원은 사실은 90데시벨, 100데시벨 이렇게 청력이 나쁜 친구들의 경우에는 7개월, 8개월 때 수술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이른 시기에 수술을 할수록 결과가 좋네요. 근데 이렇게 7개월 정도의 아기들이 마취를 하는 것은 문제가 없나요?
네, 날카로운 질문이네요. 3개월 이전에 3시간이 넘는 수술을 하는 거는 아이의 뇌 발달에 조금 좋지 않은 영향이 있을 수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렇지만 뭐 현재 우리나라에서 3개월 이전에 수술을 하진 않기 때문에 대개 그 이후에 3개월 이후에, 그러니까 뭐 7개월, 8개월 때 수술을 하는 경우는 그러한 마취의 부작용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교수님. 그럼 6개월은 어떤가요?
6개월도 괜찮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아이들이 7개월, 8개월에 수술을 하면은 좋은가요?
아, 그 모든 아이들이 다 7개월, 8개월 때 수술하는 건 아니고요. 제가 좀 정리를 해보면은, 첫째, 청력 검사를 통해서 아이의 난청의 정도가 심도 난청, 그러니까 90데시벨보다도 나쁜 경우이어야 되고요. 그러니까 한 80데시벨, 70데시벨 정도 되는 그러한 고도 난청인 경우에는 이렇게 일찍 수술하지 않습니다. 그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아무리 청력이 90데시벨, 100데시벨을 할지라도 언어 평가를 했을 때 언어 발달이 굉장히 잘 되고 있으면 그러면 또 그렇게 일찍 수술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적어도 여기 보시다시피 언어 평가를 했을 때, 반복적으로 언어 평가를 했을 때 그 잘 되는 건청 아이들의 언어 발달과 비교해 볼 때 5개월 혹은 그 이상 지연이 됐을 때 그때 이제 또 수술을 결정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인지에 문제가 없는 그런 아이들이 적용 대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인지 발달에 문제가 없는 친구들이 적용 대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저희 분당서울대병원 같은 경우는 유전자 검사를 다 시행을 해서 원인 유전자가 또 밝혀진 경우에 한해서 수술을 하게 됩니다. 정리하면은 원인 유전자가 밝혀진 90데시벨 이상의 심도 난청을 가진 인지가 정상인 그런 아이가 보청기를 열심히 씀에도 불구하고 3개월 이상 열심히 씀에도 불구하고 언어치료도 받고 그래도 건청 아이들의 언어 발달과 비교해 볼 때 5개월 혹은 그 이상 지연이 될 때 7개월, 8개월 때 수술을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근데 교수님 한 가지만 더 여쭤보자면 저기 말씀 주신 내용 중에 한 가지는 해당이 안 되지만 인공와우 수술을 원하는 경우에는 수술을 할 수도 있나요?
네네. 네네. 그런 경우에는 부모님과 굉장히 좀 많은 상담을 통하고 논의를 한 다음에 신중하게 결정을 하게 됩니다.
교수님 괜찮다고 하시지만 아무래도 너무 어리다 보니 불안한 마음이 들기도 하는데 한 3살, 4살 정도 되었을 때 수술을 받아도 되나요?
당연합니다. 물론 잔청이 많이 남아있기 있는 그런 상황에서는 언어평가 결과를 봐가면서 언어 발달이 그렇게 많이 처지지 않으면 당연히 그때 수술을 늦추어서 할 수 있겠죠. 뭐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잔청이 전혀 없는 적어도 90데시벨, 100데시벨의 아이들, 그리고 열심히 보청기를 씀에도 불구하고 언어 발달이 처음부터 거의 되지 않는, 그렇고 원인이 분명히 밝혀져 있어서 이거는 인공와우로만 재활이 된다는 게 너무 알려져 있는 이제 그러한 경우에 한해서는 수술을 빨리 할수록 거의 완벽하게 정상인 아이로 자랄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린 것이고요. 잔청이 많이 남아있고 또 언어 발달이 뭐 잘 된다라고 하면은 수술을 그렇게 서두를 필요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교수님 방금 말씀 주신 그 데이터가 다른 외국에도 그런 데이터가 보고가 된 자료가 있나요?
미국의 메이오 클리닉, 미네소타에 있는 메이오 클리닉과 호주의 병원에서 한 그 데이터가 저희 분당 서울대병원에서 했던 데이터랑 놀라울 정도로 흡사한 결과를 보이고 있어서 적어도 두 돌까지는 확연하게 7, 8개월 때 수술한 그런 고도 난청, 심도 난청 아이들이 그 이후에 수술한 아이보다 좋다고 되어 있고요. 호주와 미네소타에 있는 그런 메이오 클리닉의 데이터는 사실은 장기 결과까지 보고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약 한 5년 정도, 한 6년 정도 follow-up을 했을 때도 말하는 언어까지도 좀 우월하다라는 리포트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저희 병원에서도 지금 이제 저희 병원에는 아직 두 돌 때 체크한 것까지만 보고가 되고 있기 때문에 계속 이제 저희가 추적 관찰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그리고 7개월, 8개월에 수술을 하는 것과 10개월이 되어서 수술을 하는 게 두 돌 때까지 차이가 난다고 하셨잖아요.
저희 병원 데이터는 그렇습니다.
네, 그럼 초등학생 혹은 중학생, 고등학생이 되어서도 그 차이가 더 많이 나거나 차이가 뚜렷하게 드러날까요?
네, 그 미국의 최근에 메이오 클리닉에서 이러한 그 주제로 논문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그 논문들에 의하면 5년, 6년, 7년의 장기 follow-up을 했을 때도 두 군 간에 분명한 그 성적 차이를 보이고 있고요. 아직 우리 병원에서는 그렇게 6년, 7년 follow-up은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 미국의 메이오 클리닉의 데이터를 보면은 그런 미세한 차이가 나지 않을까 기대가 되어지고요. 저희 병원에서도 계속 추적 관찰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교수님 감사합니다.
네.
궁금증이 많이 해소됐습니다.
다행입니다.